마녀의 레시피. 지니는 마왕의 13번째 딸이에요. 마왕의 딸들은 누구나 커서 마녀가 되는데 지니는 아직 마법 실력이 형편없어서 마녀가 되지 못했어요. 어느 날 지니는 마법의 양념가루를 만들었어요. 지니야, 그 양념가루로 도대체 뭘 하려는 게냐? 마왕은 지니가 어설픈 마법으로 또 엉뚱한 일을 저지를까봐 걱정부터 했죠. 아버지, 이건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신비로운 양념가루예요. 이 양념가루로 만든 요리를 먹으면 걱정이 점점 커지고 서로 미워하고 결국 모두 불행해져요. 마왕은 별로 기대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니를 한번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럼 당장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어 보거라. 네, 아버지. 이번엔 틀림없이 기뻐하실 거예요. 지니는 까마귀 도노반과 함께 곧장 마을로 날아갔어요. 지니는 바닷가 언덕 위에 예쁜 레스토랑을 차렸어요. 그리고 손님들에게 요리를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 물론 마법의 양념가루도 절대 빠뜨리지 않았죠. 자, 도노반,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잘 봐. 지니는 잔뜩 기대를 품고 도노반에게 소곤거렸어요. 아니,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손님들이 불행해지기는커녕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와, 진짜 맛있어. 기분도 점점 좋아지는걸? 기분이 좋아진 손님들은 서로 얼싸안고 노래하며 춤을 추었어요. 또 실패했네. 지니야, 넌 아무래도 마녀가 되긴 글렀나 봐. 까마귀 도노반은 지니의 옆에서 속을 북북 긁어댔죠. 그래도 지니는 포기하지 않고 마법의 양념가루를 밤마다 새로 만들었어요. 하지만 결과는 늘 같았어요. 지니의 레스토랑은 행복해지는 요리를 맛보려는 손님들로 늘 북적거렸죠. 아니야, 이게 아니야. 왜 다들 자꾸 행복해지는 거야? 지니는 너무 속이 상했어요. 어느 늦은 밤, 토토라는 소년이 지니를 찾아왔어요. 아파서 누워있는 할머니에게 지니의 스프를 갖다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지니는 속으로 잘 됐다 싶었죠. 잘하면 토토와 할머니를 불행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지니는 토토에게 스프를 만들어 주었어요. 물론 마법의 양념가루도 듬뿍 뿌려주었죠. 과연 토토는 어떻게 됐을까요? 불행해졌을까요? 아니에요. 다음날 토토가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지니를 찾아왔거든요. 스프를 먹으니까 힘이 나요. 이제 뭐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글쎄 자기도 커서 지니처럼 훌륭한 요리사가 되겠다는 거예요.
아, 또 실패했구나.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지니는 풀이 팍 죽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마을 하늘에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어요. 웬일인지 사람들 표정도 어둡고 무척 우울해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 지니는 드디어 마법이 통하는구나 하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마리오라는 욕심쟁이가 지니의 양념가루를 훔쳐다가 요리를 만들어 팔았는데 그 요리를 먹은 사람들이 점점 불행해지기 시작했죠. 주문을 걸지 않고 양념가루를 뿌리니까 그제야 마법이 통하게 된 거예요. 지니야, 아무튼 성공은 성공이잖아? 안 그래? 마왕님도 기뻐하실 거야. 까마귀 도노반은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요. 하지만 지니는 웃지 않았어요. 늘 사람들이 불행해지기만 기다렸는데 막상 그렇게 되고 나니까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까마귀 도노반은 이제 마왕에게 돌아가자고 말했어요. 하지만 지니는 무슨 생각에서인지 양념가루를 또 만들기 시작했죠. 이미 성공했잖아. 그런데 왜 또 만드는 거야? 도노반은 언제나처럼 투덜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니는 새 양념가루로 만든 수프를 도노반에게 먹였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도노반의 몸에서 나쁜 생각들이 쏙쏙 빠져나가더니 아주 천진난만하고 착한 까마귀로 변해버린 거예요. 지니는 새 양념가루를 토토에게 주며 이렇게 말했어요. 토토야, 요리사가 되고 싶다고 했지? 이 양념가루를 뿌려보렴. 지니가 새로 만든 양념가루에는 불행한 사람들을 다시 행복하게 만드는 마법의 힘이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 지니는 도노반과 함께 마왕에게 돌아갔어요. 마왕은 지니가 마을을 불행하게 만들었다며 아주 기뻐했죠. 그래서 뭐든 들어주겠다며 소원을 말해보라고 했어요. 그러자 지니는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아주 맛있는 요리 하나 해드릴까요?